얘. 몇 번 귀엽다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뭐야? 김말단 진짜 계속
자, 하자. 야, 앉아봐, 빨리. 아니, 핸드폰, 아, 충전 중이야. 43번, 44번, 48번. 43번 할게요.
근데 그 3이라 벌써 틀렸어.
야, 궁금한 거 하나 있어. 42번을 틀린 사람들은
왜 사냐고 하는 거죠?
그게 아니고, 우리 얼마 전에 시험 본 것도 있고 했는데 42번을 또 틀렸어?
반성하라.
42번? 42번 틀리면 안 되지.
수학 괜찮아?
43번이네요. 근데 왜 원방이 계속 안 나오지? 또 직선이네. 자, 세 점이 있어요. 두 점 AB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AC가 있어요. C점만 좀 0,K로 나와 있네요. 그림은 그려보고요. 자, 봅시다.
야학도 아닌데? 야학도 아니지.
볼게요. 자, 있는데 OCA가 어디야? 아, 이게 2배 OAB? 아, OAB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거네요. 그림을 그리면은 이 각도가 이 각도의 2배라고요? 아니죠. 이 각도의 2배. 여기를 제가 각도 뭐라 할까요? 세타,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은 2세타. 2세타의 2배. 그리고 CA가 얘의 2배. AOB의 AOB의 이등분선. 이등분선인데, 야, ABO네요. 네, 그치. AOB 아니지. ABO의 이등분선. 다시 그릴게요. 이등분선이 L2와 만나는 점을 P점이라 하죠. 여기 P점인가요? P점. 네, P를 구하라고요? 각도가 2배고요. 각도가 2배?
이거
너 어떻게 써야 되나?
그렇게 안 해줘.
Thank you.
각의 이등분선. 아, 이게 탄젠트, 아씨, 이게 미적분을 안 배웠으면 뭐 어떻게 저렇게 해보겠는데 배우니까 막 자꾸 그걸로 하고 싶네. 미치겠네 진짜. 직선 나올 때마다 이러네. 자, 좀 볼게. 여러분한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각도 두 배인 거 어떻게 하냐 이거. 두 배인 거.
저는 틀려서.
K 얼마 잡고.
어? 설마.
개인적으로 그냥 막 찍어버려도 답은 나오는데 이게 찍는다는 게 참 그래요.
설마.
이게 야, 솔직히 말할게. 이 문제를 보면서 내가 자꾸 막 그 마인드가 고등학교 3학년 미적분 아니면 찍는 거 두 개밖에 안 떠올라서 좀 나도 짜증이 나는데 일단 봐봐. K가 마3이라서 아, 이거는
땡!
땡땡.
마3이라서 봐봐.
아.
마3이면은 여기가 4잖아. 혹시 이러지 않을까 생각해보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60도면 되지 않을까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중요한 게 있어.
거의 다
얘가 30도가 아니야. 30도가 아니야. 30도이려면은 30, 60, 90이면서 1대 2대 루트 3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1대 2대 루트 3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일단 요건 아니라는 거는 좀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 그치? 이걸로 신난다고 문제를 풀었는데 답이 안 나오겠지. 그건 아니고,
어떻게 알았어?
이 각도의 2배? 잠깐만, 이 각도의 2배. 2배. K좌표를 좀 밑에다 그려볼게. 밑에다가. 아, 또 밑에다 그리면 안 되는구나. 좀 더 위에다 그릴게. 위에다 그려야 또 커지지? 2세타 K 4, 3 이런 식으로 해볼게. 2배. 어쩔 수가 없네. 이거 각의 이등분선으로 K를 좀 구해줘야 되겠다. 방법이 이거 말고 다른 게 있나? 없어 보이는데? 그치? 먼저 내가 이렇게 여기를 그려볼게. 여기를 반으로 쪼개볼게.
나올 것 같은데.
반으로 쪼개면 여기가 다 세타야? 반으로 쪼개면?
네, 이등분.
세타야?
세타 맞아.
어떻게 알아?
여기가 2세타였으니까, 아까 봐봐.
으르.
2세타였으니까 내가 각의 이등분을 할게. 그럼 봐봐. 세타를 끼고 있는 이 삼각형의 비율이 어떻게 돼? 4대 3대 5야. 4대 3대 5야. 그치?
다시 한번 직각이 여기 있고 세타를 끼고 있는 이 사각형의 비율이 4대 3대 5야. 그럼 여기도 4대 3대 5일 거야, 그치? 맞아? 그러면은 여기가 4고 여기가 3이니까 우리 이 친구의 기울기가 3분의 4라는 걸 알았어? 그치? 수직이지, 수직이지. 여기 수직으로 만나고 있죠, 그치? 수직인 거 알았어? 그 다음에 그거와 또 상관없이 이제 이거 잠깐만, 수직인 거 알면 뭐 도움되는 게 있나?
수직이라고? 그러면 이등변이 되잖아.
여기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아, 이등변이네요. 그쵸? 이 길이 이 길이 같네요. 이렇게 되네요.
와.
그쵸? 네, 이런 걸 알 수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좀 다시 한번 보면은 각도의 두 배를 이용해야 되니까 두 배를 이용하는 방법이 여기 밑에 거를 이렇게 각을 2등분 해봤어요. 2등분 해봤는데 근데 여기도 세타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러면 세타일 때 4대 3대 5니까 여기도 4대 3대 5인데 3분의 4 기울기고 여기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수직이죠. 그럼 보세요. 수직인데 각이 2등분 됐어요. 이등변이죠. 각을 2등분 했는데 수직이 됐어요. 이등변이죠. 그럼 뭐예요? 3 더하기 3 마이너스 k로 할게요. 3부터 k까지 거리가 이 거리와 같죠. 그쵸? 요 거리는 얼마예요? 루트 16 더하기 k제곱이죠. K를 구할 수 있겠죠. 일단은. 맞잖아 이거. 4랑 k. 됐죠? 네. 그래가지고 자, 3에서부터 k까지의 거리가 k 왜 빼냐고? K 더하는 게 아니라 k 음수래잖아. 빼야지. 자, 여기서 k가 나오겠죠? 네. K 얼마야?
6분의 7 마이너스 6분의 7
마이너스
마이너스
9는 아닌 것 같아.
6분의 7? K가 마이너스 6분의 7이 나온대요. 우리가 K를 구했으면은 이제 여기 마이너스 6분의 7인 거 구했으면은 얘 이등분선에서 이 점 구하는데 그거는 여기, 여기 대 여기 비율이 여기 대 여기 비율이니까 내분하면 되겠죠? 그쵸? 이러면 나오겠죠? 그쵸? 이 길이 얼마예요? 이 길이는 6분의 25. 이 길이는 5잖아요. 그쵸? 그럼 몇 대 몇이에요?
6분의 5대 6.
5대 6이에요? 5대 6인가요? 그쵸? 네. 나오겠죠? 5대 6이니까 5대 6으로 내분하는 점 A, B 구하면 되겠어요. 0, 마이너스 6분의 7과 4, 0을 5대 6으로 내분합시다. 되었죠? 더 계산은 안 할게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중요했던 건 뭐냐면은 <clears throat> 각도 두 배라는 게 원래 잘 안 나와요, 1학년 때.
각도가 두 배나 세 배냐는 3학년 때 많이 나와요. 3학년 때. 여러분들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이제 그래프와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이제 극한까지 배우시게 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1학년 때 각도가 두 배니 세 배니가 나오면은 거의 대부분이 일단은 잘라보는 걸 해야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훨씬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답은 그냥 계산은 제가 그냥 안 하는 거고 43번이었습니다. 44번 할게요. 원방 문제가 또 질문이네요.
와.
44번은 사실 어려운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이제 원이 오히려 더 쉬워야 돼요. 직선보다. 여러분들이 원방 문제 나왔을 때 무조건 원에다가 접선까지 나왔어? 그럼 무조건 닮음이 있다는 건 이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와.
네.
기훈이가 이거 틀렸다는 거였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 틀렸대요. 아니, 저 몰랐죠. 저 모르고 그냥 기훈이 봤는데 틀려있는 거예요. 와, 씨.
와, 진짜.
와.
자, 볼게요.
너무했다.
진짜 미친.
자, 이렇게 y는 ax가 있고요. 얘 위에 점에서 접선을 또 그리나 봐요. 그쵸? 접선을 그렸어요. 자, 원에 접선을 그렸으니까 당연히 수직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수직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이 삼각형들이, 직각삼각형들이 모두 다 닮음이죠. 닮음이에요. 기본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a인 거부터 또 닮은 비를 준 거예요. 그냥 바로 할게요. 기울기 a라는 건요, 여기다가 또 직각 내리면 이 얘도 닮음이에요. 얘네랑 싹 다 닮음이거든요. 자, 1대 a 대 루트 1 플러스 a의 제곱이 닮음이겠죠. 여기 보이는 모든 직각이 닮음비가 어때요? 1대 a 대 루트 1 플러스 a 제곱 닮음이에요. 모든 애들이요. 그쵸? 따라서 알고 있는데 C점은 여기 점이고 C점은 여기 점이고 문제 뭐 이제 읽어봅시다. 자, 만나는 점 B라고 했어요. B. 자, OCA의 넓이는요, O랑 C랑 A요? A가 어디예요? 이 점이야? 이 점, 이 점 A. O랑 C랑 A의 넓이 대 그 다음에 뭐라고요? OBA의 넓이를 비율을 구하라고 했어요. OCA 넓이는 이거죠? 밑변 곱하기 밑변을 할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밑변의 길이를 좀 구해놓을게요. 보세요. OCA는 지금 생김새가 이건데 OCA는 얘인데 우리는 이 친구가 밑변은 1이고 높이는 이만큼이죠. 그쵸? 근데 이 높이 이만큼 어떻게 구하면 돼요? 자, 이 삼각형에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게 1이잖아요. 저 친구에서 여기가 반지름이니까 1이잖아요. 1. 그러니까 루트 1 플러스 a의 제곱 대 1이 여기 밑변 1대 우리가 원하는 h가 2예요. 아시겠죠? 여기 1짜리가 얘랑 매칭, 여기 h자리가 얘랑 매칭입니다. 되었죠? 자, h가 나왔어요. H는 루트 1 플러스 a 제곱분의 1입니다. 되었죠? 따라서 우리는 OCA의 넓이는 2분의 1 <clears throat> 2분의 1 곱하기 <clears throat> 루트 1 플러스 a 제곱분의 1 곱하기 <clears throat> 1이에요. 아, 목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자, 2분의 1이죠. 2분의 1 곱하기 1이에요. 이게 S1이고 S2는요? S2는 OBA요. O랑 B랑 A요. 자, 이 친구는 다시 여기가 1이죠? 여기가 1이니까 이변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죠? 여기 직각 밑변. 자, 1이 1과 매칭 됐으니까 이 길이는 그냥 바로 A가 되는 거네요. 그쵸? 얘가 A죠? 그쵸? 아, 그러면은 자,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A, 이게 바로 넓이에요. 얘가 얼마래요? 6루트 2래요. 자, 2분의 1, 1이 다 없어지고 우리는 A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A의 제곱이 6루트 2인 거를 알았어요. A를 구하면 되겠죠. 그쵸? 양변 뭐 제곱해서 구하셔도 되고요. 제곱하면은 A제곱 곱하기 1 플러스 A제곱이 72예요. 자, 얘 1 차이 나는데 얘 8 곱하기 9란 얘기네요. 그쵸? 여기가 9고 얘가 8이란 얘기니까 얘는 A가 2루트 2인 거 나왔죠. 그쵸? 자, <coughs> 뭐라고? AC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AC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A가 2루트 2인 거 알았으니까 자, 우리 다시 한번 얘 비율이 어떻게 돼요? 1대 2루트 2대 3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요 길이가 아까 얼마였어요? 요 길이가 얘였잖아요. 3분의 1이었네요? 이 길이가 3분의 1이니까 AC의 기울기는 이렇게 내려서 3분의 1분의 이 길이 3분의 1분의 이 높이 하면 되겠죠? 자, 이 높이 얼마입니까? 자, 여기가 3분의 1이면 여기는 3분의 2루트 2죠.
그쵸? 3분의 1이면 3분의 2 루트 2겠죠? 그쵸? 그리고 이 길이는 얼마예요? 1이죠. 그쵸? 따라서 밑변 3분의 1분의 1 더하기 3분의 2 루트 2. 이게 바로 AC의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얼마예요? 3 더하기 2 루트 2가 되었네요. 기울기네요. 그쵸? 깔끔하게 나왔죠? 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기울기 구할 때 제발 좌표 찍으려고 하지 말고 x 비율분의 y 비율로 하려고 하라고. 다 닮음이라고. 그러니까 너네 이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그 닮음을 계속 쌩깔수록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문제도 안 풀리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는 닮음 아니어도 맞았는데 이러면 그래 잘했어. 근데 이제 어려운 문제가 한 4개 5개 정도 나오잖아? 그럼 무조건 시간 없어. 무조건 없어. 연수예고 이번에 어려울 거고 송도고 어려울 거고, 그치? 시간 없어. 연수고는 원래 좀 어려워 항상. 연수고는 기말 때 쉽게 낸다는 얘기 혹시 있니? 그런 얘기 없죠, 그쵸?
그냥 저번 시험이랑 비슷하게.
네, 맞아요. 연수고는 저번 시험은 좀 어려운 편이었어요, 나름. 그러니까 송도고보다 좀 어려웠거나 송도고랑 비슷했는데 이번에 또 그렇게 나온대요. 48번. 송도고는 되게 쉬운 편이었고. 48번 문제 하겠습니다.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라. 그 둘레의 길이 최소는 원래 대칭을 많이 이용하긴 하죠. 이게 대칭이 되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A점은 3,7이에요. 좀 밑에 쪽에 그려야 되겠다. 다 0보다 크다고 하니까 대칭을 이용해 볼게요. 이 문제는 쉬운 문제인데 질문하시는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A점 3,7이 주인공이 될 거고요. 자, B점은요.
그렇네.
B점은 Y축 위의 점이라는 거죠. 여기 위에 어딘가 점이 있고요. C점은요, B, B 플러스 1이 뭔 뜻이에요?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거죠. 자, B점은 Y축 위에 있고요. C점 잘 보세요. B, B 플러스 1이라는 건 X좌표가 B일 때 Y좌표는 무조건 1 커 이거니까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는 점이죠. 대공과 이런 문제를 작년에 내긴 했었는데, 자, 어쨌든 Y는 x 플러스 1 위의 점이죠. 아니 그니까 내가 A점이 여기 있는데 한 점은 Y축 위에 있고 한 점은 여기 위에 있대. 그럼 니네가 이거의 길이의 최소를 구하고 싶으면 여기 B점, 여기 C점. 일단 C점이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는 건 알아야 돼. 이거 모르는 거는 수학하 배웠을 때, 여기 수학하 선행 안 한 사람 거의 없을 건데 수학하 배울 때 개판으로 배운 거야. 제대로 안 배운 거지 뭐. 이제 어쩔 수 없지. 지금 제대로 알아가고 이번 시험은 아 이런 애 보면은 이런 거구나. 이런 것도 있지. 이제 예를 들어 C점이 또 어디 보자. B, 2b 플러스 1이래. 그러면은 얘는 어느 직선 위에 있는 거야? 2x 플러스 1 위에 있는 거야. 자, 하나 더 해볼게. C점이 a 플러스 1, <clears throat> 2a 마이너스 1이래. 이거 어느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수환아? 불러줘.
아, y는 2x 빼기 3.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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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y는 2x 마이너스 3 위에 있는 거죠. 왜냐면은 이 점을 2배하고 3을 빼야지 얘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x좌표를 2배하고 3 빼야 나오는 직선 위에 있어야죠. 그쵸? 이게 바로 그냥 함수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건데 결국 이거 뭐예요? 이 점을 얘한테 대칭 이동하고 y축에 대칭 이동하고, 자, 이 점을 또 이 직선에 대칭 이동할게요. 대칭 이동할 때 솔직히 말하면 3,7이지. 3,7이잖아. 얘 기울기 마이너스 1로 내려가봐. 어차피 봐봐. 수직 2등분 할 거 아니야. 대칭 이동이라는 게. 그러니까 직선에 대한 대칭이 수직 2등분이잖아. 얘 마이너스 1로 내려가려면은 이만큼 내려가니까 싹 5,5야. 5,5면 안 되잖아. 아이씨, 그럼 이 점 무슨 점이야? 아이씨, 이 점 구해야 돼?
2분의 9, 2분의 11인데. 근데 그거 그냥 X, Y축으로 마이너스 1 다 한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네.
에이, 귀찮네. 네. 한 다음에 다시 옮기라고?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 지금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는 나중에 설명할게요. 왜냐면 대칭이동이 이번 시험 범위가 없으니까 여기에서. 어쨌든 이 문제 대칭이동 문제고 이 점을 옮기면은 그럼 몇 콤마 몇이야?
6,4요.
6,4야. 따라서 이제 우리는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된다는 건 다 알죠? 이게 넓이의 최소가 길이의 최소가 되겠구나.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였습니다. 이 정도 하시면 되겠고요. 48번까지 했는데 이제 제가 시간이 조금 남아서 4명짜리 문제 하나만 할 건데 그 4명짜리 중에 원방 문제가 있으면 걔를 할게요. 기다려보세요. 이거 아니고 4번? 8, 9.
없어요, 원방이. 아, 어렵다. 야, 근데 47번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길래 좀 신기해서 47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것도 기훈이가 틀린 건 아니겠죠? 네, 표정 보니까 맞았네요. 네, 기훈이가 맞으면 되게 표정이 엄근진해요. 네, 맞았을 때는 네. 뭐 그렇게 맞은 거를 티가 이렇게 나게 하는 게 신기하긴 한데 네.
옳지, 옳지.
자, 할게요.
아,
자, 얘네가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은 봐봐요. 세 개의 직선이 이루지 않으려면 방법은 두 개죠. 평행하지 않을 것, 아니면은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지 않을 것. 우린 이 두 가지 경우를 빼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 A, B를 이 두 가지 경우에 해당되는 걸 구해야 되겠네요. 이번에 평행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걸 구하면 되겠네요. 이루지 않고 싶은 A, B를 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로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얘네와 평행하면 되는데, 평행한다는 건 뭐예요? X, Y의 B가 계수의 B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1번 A랑 B가 1대 3인 경우, 이런 경우거나 아니면 A랑 B가 1대 마이너스 1인 경우. 이거를 굳이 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B는 3B는 A, A는 3B. 잘못했죠? 네, 3A가 B.
음.
네, 3A가 B, 여기는 A가 마이너스 B. 이런 경우들 빼줄 거예요. 그쵸? 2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얘네들 싹 빼면 됩니다. 이런 거 만족하는 거, 예를 들어 1, 3. 자연수지? 1,3, 2,6, 뭐 이렇게 해가지고 6,18까지 빼시면 되고요. 또 여기는요, 얘는요 둘 다 자연수니까 얘는 없네요. 그쵸? 둘 다 자연수래잖아, 그치? 여기는 없죠. 네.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뭐예요? 얘네들의 교점을 지나는 경우 빼주면 되겠죠. 교점 어디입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4, 1? 네, 마이너스 4,1이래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1을 지나게 하는 이 친구 찾아보면 되겠죠. 그쵸? 그럼 내가 마이너스 4를 넣고
잠시만.
1을 넣었어요.
이게 나왔죠? 그러면은 아, B가 4a-1이 되게 하는 자연수들을 찾으면 되겠죠. A에 1 집어넣으면 B가 3. 1 집어넣으면 3은 여기 겹쳤으니까 겹친 건 빼주고, 2 집어넣으니까 5. 아, 5 아니 7인데 2,7 뭐 3, 뭐 겹치는 거 빼줄게요. 야, 근데 4도 겹쳐. 아닌가? 안 겹치네. 4, 15 안 겹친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예요? 마이너스 4,1을 지나는 마이너스 4,1을 지나게 하는 A, B를 뺄 건데, 찾을 건데 그 중에 1,3이 겹치네요. 누구랑? 여기랑. 그러니까 얘는 중복이니까 빼줘야 돼요. 이런 것 때문에 실수에 틀리는 건 좀 아쉬운 거죠. 그쵸? 이거 말고 정답이 없는데? 더 있어?
1,3 위에 거랑 일치해가지고 안 돼요. A가 1이고 B가 3일 때 위에랑 겹쳐가지고 일치해서 서로
네. 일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일치하면 이루지 않으니까 오케이인 거 아니야?
서로 다른 세직선.
아씨, 네.
와.
자, 그 위에 <laughs> 서로 다른 세직선 밑줄 칩시다.
개화난다 진짜.
아, 맞아. 근데 이런, 야, 이거 부쟁이에도 맞아. 이런 거 있었어. 맞아.
형 미쳤다.
서로 다른 세직선 이거 진짜 좀 신경 쓰자. 아, 마순이도 웃었다. 미안해. 세 개의 직선이 달라야 되는데, 세 개의 달라야 되는데, A가 1이고 B가 3이니까 얘랑 똑같다. 얘랑 얘랑.
이렇게
아, 얘는 애초에 탈락, 1,3은 애초에 탈락이다. 여기서 지워야 되고, 그치? 애초에 1,3은 순접선 개수에서 빼야 됩니다. 서로 다르면서 안 되게 해야 됩니다. 네, 이거 중요한 거였네요. 그쵸? 아, 이런 거 틀려가지고 하면 좀 문제 심각하죠. 그쵸? 네, 좀 열받죠.
11개. 11개.
자, 일단 숙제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야, 58, 56 더하기 28 하면 얼마야? 84야. 56 더하기 28.
네, 84요.
84요.
예. 자, 기본 문제는 84번까지고요. 그 다음에 심화 문제는 75번까지예요. 그쵸?
아, 진짜 원방이 너무 많은데.
네. 원방이 많은 건 좋은 거지, 근데. 아, 그치.
좋지. 왜냐면
재훈이한테도 좋고 애들한테도 좋고.
와, 맞네. 와, 에바다.
네.
진짜요.
자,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어요. 수고하셨어요. 조심하세요.
와.
저희 많아요.
네. 왜 개운해?
피곤해요.
피곤해?
저 힘을 가지고.
어. 야, 나는 일하기 싫어. <laughs>